과장님, 과장님, 그 혹시 만약 집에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면 막 바닥에 끼스나고 찍히거나 긁히지 않아요?
어, 당연하지. 그것 때문에 바닥을 계속 갈아엎는 사람들이 많잖아.
아, 그럼 집에서는 반려동물들 키우기가 좀 힘들겠네요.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게 바닥재 내구성이 좋으면 반려동물의 발톱으로도 긁히지가 않아. 근데 그런 좋은 바닥재는 어디 없나? 그게 바로 우리 엔포즈 마루야. 우리 제품들은 돌로 만든 SPC 마루잖아. 게다가 그냥 SPC가 아니라 포졸란이라는 천연 광물이 들어있어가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튼튼해지고 단단해진 게 바로 우리 제품이지.
아, 그럼 바닥이 긁히거나 찢길 걱정은 전혀 없겠네요. 근데 혹시나 반려동물들이 물건을 밀어가지고 떨어뜨려서 바닥이 깨지거나 부서지면 어떡하죠?
너 우리 제품 두께가 몇인지 알아? 국내 최초의 7.5T 7.5mm 제품이야. 그래서 네가 아무리 그 바닥 위에서 난리를 치고 해도 절대 부서지거나 깨질 염려가 없지. 또 그만큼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바닥 관리랑 보수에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 아주 좋은 제품이야.